안녕하세요. 에스제이보안관입니다. 오늘 칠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케미 선물 시황 전해드립니다. 근월물 가격은 십이만 칠백구십오 달러, 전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일중 가격대는 백이십 점 육 케이 백이십일 점 삼 케이 구간에서 비교적 안정적으로 형성되었으며 거래량은 삼백삼십 계약 수준, open interest는 만 천칠백 계약으로 소폭 감소한 흐름입니다. 시장은 여전히 contango, 즉 선물이 현물보다 높은 상태로 프리미엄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축소됐는데 이는 기관 수요 감소와 단기 조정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요약하면 가격은 안정권 내 등락, 프리미엄과 오아이 추이에 주목, 단기 조정과 중기 반등 시그널을 유심히 관찰해야 하는 국면입니다. 이상 에스제이보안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